한마을에 살던 남사친 갑돌이와 여사친 갑순이가 있었다. 둘은 갑자기 큐피트의 화살을 맞고 물레방앗간을 드나들더니 영끌하여 그들만의 러브하우스에 입성하였다. 축하 축하! 갑돌이와 갑순이는 세상에 둘만 사는 것처럼 사랑하고 그 어렵다던 임신에 성공해 귀여운 아기도 낳고 바로 또 동생들을 낳고 키우면서 정신없이 지냈다. 하지만 평소 양같이 온순한 갑돌이, 입에 술만 댔다 하면 누가 개 아니랄까봐 개가 되고 난폭하기 이를 데 없이 급발진하며 월드컵도 아닌데 붉은 악마로 변신. 아유 무서워. 짝짝 짝짝짝. 아휴, 결국 갑순이는 견딜 수 없어 집을 뛰쳐나갔다. 기다려도 오지 않는 갑순이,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람. 아무래도 갑돌이 특단의 조치가 필요함을 깨닫고 금주 클리닉에 열심히 다녔다. 치료를 받으면서 술보기를 돌같이 여기고 아예 술병에는 눈길도 주지 않았다. 술은 이제 나뒹구는 낙엽이라고나 할까? 크크. 갑돌이의 피나는 노력에 금주 수료증도 받고 갑돌이는 새 개가 되었다. 아싸! 새 개가 된 갑돌이는 갑순이와 아가들과 꽁냥꽁냥 행복하게 산다고 한다. 개도 끊는 과음 습관, 사람은 더 잘할 수 있겠죠? 술은 기분 좋은 정도만 마셔요. 건배!